나와라!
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
널 체포하겠다!
뜨끈뜨끈한.
불타올라라!
아가씨의 뜻대로.
움직이지 마!
내가 못.
또 시작이시군.
말이 안 통하면 해버려! 내 부름에 다!
이건 필요.
단재의 이름은 누룽지야.
좋아! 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아!
후! 아묘의 환! 끌었네, 끌었어!
불타올라라! 모함
널
나와라, 우주!
불타올라라!
후!
내가
또 시작이시군.
사부의 창수를 감상하라고!
최후 통첩이다!
아가씨의 뜻.
누룽지야,
고화신비.
잘 가. 자, 모두한테.
사랑, 월계.
방해하지 마! 똑바로 서야 할 것. 열어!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준비, 뛰어.
영혼의 세계.
맘대로 움직이면 안 돼.
나 대신 잘 둘러봐.
얌전히 있으라고. 헷!
에?
괜찮아, 괜찮아.
방생해줄게. 가, 넌 자유야.
즉시 성급!
아픔아, 사라져라. 마음대로 움직이.
번개의 힘으로 열어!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너무 멀리 가지 마. 나 대신 잘 둘러봐줘.
애군 타파!
고화신비.
하? 월계, 돌진. 헛, 헛, 야!
방생해줄게.
서두르자. 방해하지 마! 똑바로 서야 할 것. 열어!
단재의
총 공격을 시작하지!
움직이지 마!
끌었네, 끌었어! 말이 안 통하면 해버려!
순순히
찌르는 날개!
불타올라라!
또 시작이시군.
이깟 상처 따위!
자! 나와라, 우주! 후! 내 부름에 답하거라!
후! 누룽지야.
이건 필요한.
모함.
차! 아!
좋아, 총 공격을
레이블 업! 사부의 창수를 감상하라고! 후! 산재의 이름.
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아. 불타올라라.
또 시작이시군.
아녀의 환! 순순히 항복해라!
끌었네, 끌었어!
모함. 고화심.
헷!
너무 멀리 가지 마. 가, 넌 자유야.
얌전히 있으라고. 날 따라.
월계 돌진. 헛! 헛 가라, 월계.
올림플 고리!
빗줄기를 그리기 어려운 법. 서두르자. 즉시 성.
나 대신 잘 둘러봐줘. 잘 가.
번개의 힘으로.
마음대로 움직이면 안 돼.
애군 타파!
너무 멀리 가지 마. 가, 넌 자유.
열어!
고화심.
헥! 준비, 뛰어. 헛! 야! 헥! 야!
잘 가.
서두르자.
유! 나와라, 옷!
총 공격을 시작하지.
뜨끈뜨끈하지? 사부의 창수를. 차! 내 부름에 답! 후!
이건 필요한.
레이블 업!
이깟 상처 따위
누룽지야.
또 시작이시군.
내 부름에
움직이지 마!
말이 안 통하면 패버려! 차!
불타올라라.
또 시작이시군.
후!
총 공격을
최후 통첩이!
끌었네, 끌었어! 침대 날개! 사부의 창수를 감상한.
응? 순순히 항복해!
불도 못 피했어. 내가
내 부름에 답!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제우유.
너무 멀리 가지 마. 자,
얌전히 있으라고. 똑바로 서야 할.
야! 월계 돌진. 헛!
방생해줄게. 나 대신 잘 둘러.
열어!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올림플 고리!
자라, 월격.
방해하지 마!
아픔아, 사라져라. 야! 하?
잘 가. 아, 늦었네. 자, 모두한테
마음대로 움직임.
똑바로 서야 할걸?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열어!
즉시 성.
어이?
예. 번개의 힘으로.
멀리 가지 마. 가. 넌.
준비, 뛰어! 야! 하! 야! 괜찮아, 괜찮아.
애군 타파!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자, 모두한테 인사해.
방해하지 마! 똑바로 서야 할걸?
아픔아, 사라져라. 야!
방생해줄게.
열어!
즉시 성.
나 대신 잘 둘러.
올림플 고리! 얌전히 있으라고!
날 따라와.
나이.